여자 아이들은 신곡 Super Lady로 무척이나 강렬하게 컴백했다. 이들은 오늘 이십구일 오후 여섯 시 정규 이 집 이, 이를 발표하며 지난해 미니 육 집 I Feel, I Feel에서 보여준 새로운 음악 색깔을 더욱 발전시키는 행보에 대한 기대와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새로운 신곡 Super Lady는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되며 정규 이 집 이의 선주 물량이 백팔십만 장을 돌파하여 자체 신기록을 경신했다. 이번 앨범에서 여자 아이들은 노래뿐만 아니라 작사와 작곡에도 참여하여 자체 프로듀싱 그룹으로서의 면모를 드러냈다. 이는 컴백 전부터 다시 한 번의 신드롬을 기대하게 만들었다. 이로써 그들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한층 넓히고 오인오색의 다양한 매력을 담아내어 풍부한 앨범을 완성했다. 타이틀곡 Super Lady는 세계의 모든 Super Lady들에게 전하는 곡으로 각자의 아름다움과 강인함에 대한 솔직하고 감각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안무에는 커스틴이 참여하여 어떤 어려움과 역경이 닥쳐도 함께 힘을 합쳐 전진하자는 메시지를 안무 부분에서 표현했다. 여자 아이들과 커스틴은 워킹을 통해 강한 여성들의 attitude를 담아내었다. 이번 컴백에서는 이, 일, 영 세 가지의 콘셉트를 선보이며 블랙 카리스마, 파격적인 실버룩, 펄을 매치한 스타일링, 고혹적인 실루엣 등 세 가지 콘셉트로 한층 더 다채로워진 여자 아이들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Super Lady라는 타이틀 덕분에 이들은 고정관념을 깨고 자신들만의 독특한 컨셉트로 그룹의 특색을 더욱 강조하며 새로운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다. 이번 정규 이 집 이는 누구나 공감할 이야기를 다섯 멤버들만의 방식으로 풀어낸 앨범으로 오를 뒤집으면 이가 되듯이 이면에는 숨겨진 의미와 멤버들의 무한한 에너지, 여자 아이들은 음악을 통해 전하는 메시지로 항상 새로운 차원의 반향을 불러일으켜왔고 이번 앨범 역시 그 예외는 아니다. 그리고 음악적 견고함이 높은 완성도를 자랑하는 작품이다.